많지 않네? 아니, 필살기가 하나 있는데 지금 하고 싶지 않아서. 얘기나 할까 우리?
네.
짧게 끝내고 싶지 않아가지고.
머리 언제 잘랐어요?
아, 맞아. 나 오늘 머리 잘랐어요.
예뻐요.
나 오늘 바뀐 거 없어?
잘생겼다. 어제보다 더 잘생겼다.
네? 좋아요. 좀 많이 잘랐어요.
예뻐요.
좀 답답해가지고.
완전 좋아요.
그리고 어려졌어요?
펀치래요.
더 자르면 더 어려지나? 아니, 선생님이 이제 좀 자를 때 되지 않았니? 이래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고 잘랐는데 나 그냥 약간 아침에 졸려가지고 다른 생각하고 있었나? 눈을 감고 있었나? 이랬는데 끝나니까 오, 되게 짧아져 있는 거야. 그래서 오, 많이 잘랐네요? 이 정도는 잘라야지. 자른 티가 나지. 그래서 근데 스타일링 하니까 예쁘더라고.
예뻐요.
머리 말릴 때 너무 편해. 짧으면. 아니 길면 진짜 막 어렵잖아. 스타일링도 되게 애매해. 어떻게 하냐면 저는 드라이기를 들어요. 하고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해. 이제 스타일링을 해야 되잖아요. 평소에. 정확히 5대5로.
그래서 맨날 5대5가.
네, 5대5가 이것도 굉장히 기술을 요한답니다, 여러분.
다른 기술을 요하면 안 돼요?
네?
다른 기술을 요하면
뭘 원해? 한번 얘기를 해봐봐. 어떤 뭐 7대3?
그런 거 말고.
아, 그러니까 내가 왜 길면은 덮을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그래서 이제 그 머리밖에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날 홍합이에요.
홍합이?
홍합 머리 이렇게 된 거.
여러분, 저는 샵을 정말 자주 가잖아요. 하루만이라도 내 머리에 뭘 안 묻히고 싶은 내 마음을 이해해줘. 그렇다고 모자를 쓰기엔 두피 건강을 위해서. 그래서 모자는 잘 쓰지 않으려고 하는데 아무튼 홍합이가 안 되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또 궁금한 거?
오늘 뭐 먹었어요?
오늘 김밥.
무슨 김밥?
마녀 김밥.
오.
결국엔 김밥으로 가더라. 귀찮으니까. 참치로 먹으면 단백질도 있고. <laughs>
거긴 떡볶이랑 먹어야 되는데.
떡볶이 싫어.
아직도 싫어요?
떡볶이 싫어. 마달못! 우와. 그래요? 아니요. 제가 안 먹으니까 여러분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모두가 좋아하면 떡볶이 품귀 현상이 일어날 거 아니야. 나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요새 배추값 봐봐. 2만 원 막 이러잖아. 나는 배추값을 내리고 있는 거야. 김치를 안 먹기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여기 되게 강연장 같은데.
믿습니까? 아, 재밌다. 역시 난 말로 하는 게 좋아. 또 나랑 말로 놀아줄 사람. 궁금한 거.
요즘 개그 많이 봐야 유재미 됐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진짜? 왜 그럴까?
요즘 타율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저 뭐야, 엊그저께 폴킴님이랑 했던 유튜브도 나왔잖아요. 그때도 나 되게 웃겼어. 아니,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끝나고 이제 준하랑 가는데, 나 이런 거 재밌어 하나 봐 이러는 거예요.
본인이 아시네요?
근데 매니저가 그런 거 같아요. 그러니까 형 웃겨요가 아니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라고 해줘서. 아무튼 그냥 요새 라디오를 나가도 그렇고 좀 이렇게 말로 재밌게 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좀 내려놔서인 것 같아. 그냥 어떻게 내가 보여야 할까 이런 게 아니라 웃기고 싶다. <laughs> 이거 하나만 들고 가니까 네, 계속 이렇게 노리고 있어요, 멘트를. 되게 재밌었다 요새. 그 방송이나 뭐 라디오 하게 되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어요. 보는 재미가.
다행이에요. 또? 나 너무 시간 끌어? 뭐 끌면 좋죠, 그쵸?
멜빵 지금 일부러 한쪽만 내린 거예요?
네, 불편해요.
다 내려요. 이쪽도 내려요.
고마워. 휴, 어우. 또?
잠은 많이 잤어요?
아, 잠 9시간인가? 나 지금 3일 연속, 그러니까 활동할 때는 진짜 많이 자야 3, 4시간 자니까. 근데 이번 활동은 그래도 좀 잠을 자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잠이 됐어. 어쩌다 보니까. 근데 한 6시간 정도는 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면 솔직히 평소엔 충분하거든? 근데 이게 활동이어서 그런지 뭔가 뭐 무대를 해서 그런 건지 뭐 딱히 내가 무대하면서 막 뛰거나 운동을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난 내 체력이 괜찮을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 진짜 뭐 쉬진 못했지만 잠을 많이 잘 수 있을 때 그저께도 11시에 누웠나? 밤 11시에 누워가지고 다음날 일어나니까 12시 막. 그러니까 자다 깨다 하기는 하는데 계속 그냥 아, 뭔 밥이냐 잠이냐 계속 이러고 있어. 약간 그건 것 같아. 충전하는 중. 지금 충전 중입니다.
키 크는 거 아니에요?
응?
키 크는 거 아니에요?
아씨, 안 되는데? 애매해진다고. 어?
성장판.
아, 키 크면 안 되는데. 좀 적당히 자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크면 좋겠다. <laughs> 또?
이제 활동 끝나서 챌린지 안 찍어요?
그렇죠. 일단은. 아, 나 뭔지 알아. 난 밈첩하기 때문에. 도레미 그거 아니야?
맞아요.
그거는 근데 무슨 어플로 하는 거예요?
틱톡.
아, 틱톡이에요. 한번 해볼까?
네, 해주세요.
틱톡 있는 사람. 한번 해볼게요.
보여준다고?
틱톡 있어요? 아니, 여기서 하면 재밌지 않을까?
그렇긴 한데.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려워? 그냥 도레미파 그냥 웃기게 해야 재밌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아, 잘해야 돼.
그냥.
아, 저 그 가비님 한 거 봤는데 너무 웃기더라. 욕을 하시는데 <laughs> 왜 이렇게 찰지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준비되면 알려주세요. 한번 여기서 해보자. 그쵸? 재밌겠죠? 넌 어떻게 생각해? 몽이가 너 여자였어? 또? 저 기다리는 동안 셀카 찍었죠?
오늘 셀카 찍었어요?
많이 찍었어요. 네?
다 올려주세요.
안 돼요.
왜요?
숙제였어, 숙제. 우리들은 이제 숙제라고 표현하는데 뭐 요거 몇 장, 요거 몇 장 이렇게 항상 스케줄 할 때마다. 어제도 그래서 숙제했어요. 틱톡을 깔고 계세요 혹시? 그냥 여쭤본 겁니다. 아니, 저 때문에 까는 거라면은 나중에 하면 되니까. 오, 이거군요. 이게 어려워 근데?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쉬울 수도 있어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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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하나만 딱 잡으면은 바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몰라서 아니야? 라고 물어본 거야.
우린 아니야. 우린 아닐 거야.
오케이.
이렇게 같이 해야 재밌겠지? 아니야? 혼자 해야 돼 이렇게?
네네.
아, 오케이. 아, 근데 그럼 안 보이잖아 내가 하고 있는
아니, 괜찮아요. 나중에
아, 요 정도? 요 정도로 할게. 여러분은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도 첫음만 잡을게. 도. 오케이. 갑니다. 시작. 도, 도, 어디야? 도, 도, 도. 아, 여긴가 보다. 도, 도, 레, 미. 오, 높다. 미, 파, 파, 솔, 라, 시. 뭐야 이거? 내가 됐다. 네. 어렵네. 난 쉬울 줄 알았어. 아이고, 이게 아니야. 또. 자, 다음 코너는요. 오늘 Bad Criminal 한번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뭐 퍼포먼스가 있진 않아요.
완전 섹시하게 해주세요. 노래 자체가 퍼포먼스. 그레이 50까지가 떠오를 수 있게.
아, 그래요? 노래 자체가 섹시하다면 됐습니다. 네.
섹시하게 멜빵을.